기존의 LMS가 빠르게 변하는 정보통신 기술 이런 추세를 반영을 하기가 참 힘듭니다. 많은 소통의 도구로서 이제 외부 프로그램을 필요로 하는데 글로벌한 관점에서 이 블랙보드가 현재 우리 학교에 제일 맞다 판단하게 되어서 고르게 되었습니다. 최근 연구 중심 대학을 할 때 중요한 게 연구 윤리를 가르치고 그리고 어떤 커뮤니티를 이루어서 공동 연구 그룹을 형성하고 또 글로벌한 관점의 커뮤니티 형성이 되게 중요합니다. 근데 그 이제 블랙보드 안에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서로 자료를 공유하고 또한 해외하고 온라인으로 화상 회의를 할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 툴로서 굉장히 도구가 많다는 거, 그런 부분들이 연구 중심 대학에서 딱 맞는 부분 중에 하나고, 또한 표절 검사하는 부분은 논문을 이제 표절했는가 아닌가 이런 것들을 검증할 때 손쉽게 쓸 수 있어서 채택했습니다. 쉽게 나타날 수 있는 게 학교 내 비정규 교과 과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학교 내에서 국제 여름 학교, 그리고 이제 각 단대별 있는 여름 특별 강좌, 그런 신입생 강좌 이런 부분들을 컨텐츠화하고 할 때 이 블랙보드를 쓰게 해서 이제 그 자체 실적으로 쓰고, 그리고 학생들이 많이 만족한다 하는 그런 설문조사 이런 걸 해서 장기적인 성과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했는데 모바일로 쉽게 접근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출발점이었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학생들이 정말 통학하는 시간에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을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. 현재 보면 약 30% 이상이 모바일로 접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사실 그 도구에 대한 익숙이 교수님보다는 훨씬 더 빨랐습니다. 그래서 아, 그냥 클릭해 보니까 되더라 라는 학생들이었고요. 사실 처음에 접근할 때 교수님들과 어떻게 소통을 할 거냐가 새로운 도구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.
블랙보드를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예전에 그냥 일방적인 강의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그 어떤 그 지식을 습득하는 부분은 학생이 먼저 해오기 때문에 교실에서는 오히려 학생과 많은 대화가 토론식 수업이 문제풀이 중심적 교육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말하는 그 flipped learning이 가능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6년 전에 처음 시작할 때는 제 과목에서 시작했지만 지금은 이제 점점 그것이 늘어나서 작년 말까지 우리가 32과목을 flipped learning을 했고요. 지금 2014년에는 35과목을 추가할 계획입니다. 이렇게 되면 우리가 하고 있는 400강좌 중에서 한 20% 수준에까지 flipped learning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이 하는 것이죠. 블랙보드 Retention Center라고 그랬어요. 학생들의 어떤 그런 progress를 측정해주는, 그리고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시스템들이 블랙보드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교수자가 옛날처럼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학생들의 진척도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큰 장점이 되는 것입니다.
교수님께서 강의실을 변경하셨거나 교수님이 과제를 올리셨을 때 공지사항을 바로 모바일에서 확인할 수 있어서 좋고요. 기존에 있는 LMS 시스템에서는 모바일에 최적화가 되지 않아서 약간 화면 보기가 힘들었는데 모바일에 최적화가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고.
과제나 시험 같은 게 블랙보드에 업로드 되면 그 일정에 따라서 자동으로 캘린더에 등록이 되거든요. 그 캘린더에 또 그 과목별로 색깔로 구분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자기의 일정을 좀 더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
기존 LMS 같은 경우에는 팀 프로젝트를 사용하면 협업이나 이런 기능이 없어서 기여도 같은 걸 교수님께서 확인하실 일이 없어요. 그래서 무임승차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제 블랙보드를 활용하게 되면 위키 같은 기능을 통해서 학생들의 기여도나 활동 정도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공정하게 자기가 한 만큼 점수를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